안녕하세요. 포천의 작은 정원입니다. 제가 오늘 분갈이 영상을 하나 찍을 거예요. 여기 노랑 무늬 붓꽃이에요. 아유, 요거 한 포도 더 살 걸 그랬나 봐요. 세 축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옮길 분은 요게 미소맘님께서 보내주신 분이에요. 아주 고급지게 잘 만드셨어요. 튼튼하게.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마삭을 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갈이를 할 거예요. 그 전에 여기 미소맘님께서 이렇게 작은 손글씨를 이렇게 써가지고 이쁘게 키우세요 그렇게 하고 왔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분도 요건 좀 큰 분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분도 얼마나 이쁘게 만드셨는지 모르겠어요. 하나하나 정성이 가득해요. 그래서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또 이렇게 작게 요런 모양이에요. 요런 모양으로 또 분을 해가지고 분을 세 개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이제 요거를 옮겨 심을 거예요. 이제 이건 제가 제조한 흙이고요. 제조한 흙이고 또 그 다음에 요거는 계란 껍질을 이렇게 갈았어요. 계란 껍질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갈았어요. 갈아서 여기다가 넣었어요. 거기다 넣고 그 다음에 계피가루도 제가 넣었답니다. 계피가루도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계피가루를 여기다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제조를 했어요. 그래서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분갈이 해볼게요. 흙을 털어볼까 했더니 흙은 밭흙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크게 안 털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밭이에요. 밭흙이라. 그래서 잠깐만 여기다 한번 털어볼게요. 네, 밭흙이라 참 좋아요. 이렇게 아이고 정리를 해볼게요. 시든 줄기는 이렇게 뜯어내고 그대로 안착시킬 거예요. 여기만 살짝 정리하고 뿌리만 살짝 정리할게요. 이렇게 뜯어내지 않고 이렇게 가위로 자를 거예요.
요만큼만 정리할게요. 밑에다 요거를 조금 넣어야 될 것 같네요. 봉긋하게 심을 거예요. 여기 또 새촉이 또 나오고 있네요. 보세요. 이렇게 새촉이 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심었고요. 음, 마사를 올려드릴게요. 올려볼게요. 자꾸 가리네. 이쪽에서 하니까.
자, 이렇게 분갈이 했어요. 물을 줘볼게요. 살살 살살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주고 있어요. 깊이 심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심었고요. 이것이 이제 이렇게 그늘에서 조금 있다가 그늘에서 있다가 햇빛에 나갈 거예요. 여기는 포천의 작은 정원이었습니다.